보겠습니다. 야, 이거 보세요.
이걸 한 개 먹어서 안 되고 한 너댓 개 집어서 한 번에 먹어.
포도송입니다. 포도송이. 예. 아, 그래야 맛이.
그래야 제맛을 느껴.
예, 저도 그렇게 한번.
한 개씩 먹으면 그래.
3개,
달걀 씻어요.
4개. <laughs>
우리는 씻지도 않고 이렇게
야, 그냥 블루베리 맛이, 느낌이 입안 가득하네.
달걀 씻어요.
4개. <laughs>
우리 아저씨는 맨날 가서 그래 폐만 끼치고
<laughs> 100개 집어.
아니, 무슨 배를 끼쳐요?
저녁마다 가서 폐 끼치잖아요.
아닙니다. 같이 즐기는 거죠. 노는 거죠.
근데
아, 우리 형수님 맨날 전화하시대. <laughs> 칼같이. <laughs> 그때 놀 때예요, 놀 때.
아니요, 저녁 우리 아저씨는 아파가지고 원래가 아파가지고 여 살잖아요.
예. 네.
그리고 술 많이 먹으면 안 되는데 저녁마다 그래 술이고.
아닙니다. 조금씩 그냥 즐기는 겁니다. 그냥. 예.
근데 우리 아저씨가 맨날 폐만 끼치고.
별 말씀을. 블루베리 공부 많이 하고 또 경험이 많으시니까 세상살이 듣고 그러는 거죠.
나 한 바구니 따면 집사람 두 바구니 따.
그래요?
무슨 두 바구니 있다. 맨날 오시면은 우리 아저씨 집에 오시면은 맨날 아저씨 칭찬해요.
저요?
예.
아유, 제가 잘하는 게 있어야 칭찬하는 거죠.
자기한테 잘한다고, 자기한테 잘한다고요.
별 말씀을. 아, 이렇게 작은 건 이렇게 버리고 있습니다. 다시. 그래서 예, 정원인의 블루베리 농장이 소문이 난 것 같습니다. 아,
경희 씨가 신청하셨던 차이코프스키 오페라 예프게니 오네긴 중에서 폴로네즈였습니다. 파보 예르비가 지휘하는 라디오 프랑스 필하모닉 오케스트라의
이 클래식 음악 들으면서 큰 거야.
오늘 역사로 이어갑니다.
그러네요. 클래식 음악 들으면서 쓴 블루베리네요.
6월 13일 월요일입니다. 역사 속의 6월 13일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요? 1865년 오늘 아일랜드의 국민시인 윌리엄 예이츠가 태어났습니다. 예이츠는 10대부터 시를 쓰기 시작해서 20대엔 아일랜드 독립운동에 가담했고 이후에 독립한 조국에서 상원의원을 지내며 계속 시를 썼습니다. 1923년 아일랜드인 최초로 노벨 문학상을 받았습니다. 그의 시 하늘의 천엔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나는 가난하여 가진 것이 꿈뿐이라. 내 꿈을 그대 발밑에 깔았습니다. 사뿐히 밟으소서. 그대 밟는 것 내 꿈이오니.
아, 이러면 진짜 크다.
1888년 오늘 포르투갈 리스본에서 시인, 작가, 철학자
아니, 포도보다 더 큰 것 같아요. 어?
포도가 크지.
페르난두 페소아가 태어났습니다. 20세기 문학사에서 가장 중요한 인물 중 한 명이자 포르투갈어로 시를 쓴 가장 위대한 시인 중 한 사람으로 평가받는 페소아.
대단하다.
있어.